요즘 손들 열심히 씻지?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다들 알잖아. 손바닥, 손등, 깍지 껴고 엄지 돌리고 손톱 밑까지.
아주 잡고
근데 양치는 어때? 코로나 예방에 손 씻기만큼 중요한 게 양치질, 그리고 구강 건강. 충치와 치주염을 일으키는 미생물은 코로나 감염과 합병증 위험성을 훨씬 훨씬 높일 수 있어. 잊지 말자. 하루 3번? No no. 뭘 먹을 때마다 구석구석 꼼꼼한 양치질. 입안이 깨끗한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. 더불어 치실과 치간 칫솔까지. 뭐? 누가 요새 코로나 무서워서 병원을 못 가니? 병원은 그 어느 때보다 소독과 방역 수칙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어. 알잖아. 안심하고 정기검진은 적어도 6개월에 한 번. 온 국민 건강한 구강을 위해 대한구강보건협회.